안녕하세요. 야알못의 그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요 튜빙과 아령을 들고 나왔는데요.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다음 시즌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근데 그 전에 내가 일 년 동안 몸을 쓰면서 이 시기에는 몸을 회복시켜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야 그 다음 시즌도 무리 없이 보낼 수가 있는데, 거기에서 중요한 게 보강운동이에요. 자, 분류를 세 가지로 해서 튜빙으로 운동하는 방법, 아령으로 운동하는 방법, 맨손으로 하체 트레이닝 하는 방법, 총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가시죠. 자, 첫 번째, 튜빙을 가지고 할 수 있는 훈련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훈련은 어디 걸 필요가 없어요. 자, 처음에 양발로 튜빙 가운데 부분을 밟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에 걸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튜빙을 손바닥에 감싸듯이 쥐시고, 자, 처음에는 가슴 펴고 정면, 그리고 사십오 도, 그리고 완전 옆으로. 자, 요렇게 세 가지 동작이 있고, 요번에는 검지와 중지 손가락으로 잡아주시고 손등이 하늘을 보게끔 해서 정면, 사십오 도, 옆으로. 마지막으로 또다시 엄지손가락에 걸어주시고 엄지손가락이 바닥을 보게끔 팔을 틀어서 사십오 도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튜빙을 바닥에다 놓을 거예요. 자, 바닥에다 놓고 밟아주신 다음에, 자, 내가 던지는 쪽 팔, 던지는 쪽 팔 크로스로 튜빙을 잡아주시고 그대로 사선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너무 밑으로 가거나 너무 위로 가버리시면 안 돼요. 사십오 도로 올려서 사십오 도로 올려서 틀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 손이 올라갈 때 내 명치쯤 왔을 때 엄지손가락을 틀어서 위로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또 다시 내려올 때는 반대로 명치쯤 와서 다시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삼두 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튜빙을 이렇게 정면으로 놔두시고 정면 뒤쪽으로 밟아주신 다음에 그대로 일단 올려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로. 자, 그 다음에 손으로, 나머지 손으로 삼두 쪽을 잡아주시고 내려가지 않게끔 받쳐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자, 여기서도 한 가지 주의할 점은 팔꿈치가 떨어지면서 당기시면 안 돼요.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걸어놓고 하는 튜빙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걸 곳을 찾아야겠죠. 근데 집에서는 이렇게 걸만한 곳이 마땅치가 않아요. 레슨장처럼 혹은 야구장의 망에다가 이렇게 걸 수 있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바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흔히들 이렇게 집에 문이 있을 거예요. 문을 연 상태에서 튜빙 반대쪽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문을 닫아주시면은 충분히 고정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 알려드리는 튜빙 방법은 튜빙 scapula라고 하는 운동이에요. 자, 처음에는 내 명치, 명치 라인에 튜빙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내 명치 라인에 튜빙을 걸어놨으면 이렇게 양손으로 잡아주시고 양쪽 손바닥이 앞을 향하게 펴주신 상태에서 가슴을 펴고 그 상태로 밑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손을 완전 이렇게 밑으로 내리실 필요는 없어요. 조금 벌려서, 벌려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동작. 팔을 어깨 높이로 올린 상태에서 옆으로, 옆으로 벌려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동작. 손등을 하늘을 보게끔 해서 Y자로 쭉 사십오 도로 벌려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엔 양쪽 팔꿈치를 붙여서 옆으로 당겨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힘들다고 팔꿈치를 이렇게 떨어뜨리면 안 돼요. 그대로 로테이션 시켜서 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손을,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틀어주시면 자극이 더 많이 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동작, 팔꿈치를 어깨 높이까지 들어서 그 다음에 당겨주시면 됩니다. 펴서 다시 올려서 다시 이런 식으로. 자, 요 튜빙 같은 경우에는 시합 전에 간단하게 내가 풀려고 할 때 해주시면 좋습니다. 요번에 할 튜빙이 진짜 중요합니다. 요거는 진짜 빼먹지 않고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처음에 요번에는 내 허리, 허리 라인에다가 튜빙을 옆으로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허리 높이까지 걸었으면은 그대로 가슴 펴고 팔꿈치 옆구리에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다 하셨으면은 자, 요번에는 안쪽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항상 팔꿈치가 옆구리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팔꿈치가 자꾸 벌어진다 하시면은 수건을 말아서 옆구리에 낀 상태로 당기시면은 올바른 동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요번 동작은 튜빙을 어깨 높이로 맞춰서 걸어주시고 팔을 핀 상태에서 그대로 안쪽으로 당기시는데 내 몸이 틀어질 정도로 당기실 필요는 없어요. 그대로 올 수 있을 정도까지만 폈다가 그대로 당기고 폈다가 당기고 다시 폈다가 당기고. 자, 이렇게 당겨주시고, 자, 반대도 마찬가지로 팔 앞으로 정면 구십 도에서 옆으로 끝까지. 더 이렇게 넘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구십 도에서 구십 도까지만 옆으로. 자, 요번에는 내 발목 높이에다가 튜빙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발목 높이에 튜빙을 걸고 팔꿈치를 그대로 뒤로 당겨서 뒤로 쭉 피시면서 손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둘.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팔이 벌어지시면 안 돼요. 딱 옆구리에 붙인 상태에서 팔꿈치만 가지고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옆으로 쓰셔가지고 무릎에 손을 대고 핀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튜빙을 내가 당길 손의 반대 방향의 다리의 뒤쪽에 걸어주시고 넘어간 상태에서 숙인 상태, 그 다음에 사십오 도로 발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튜빙을 짧게 잡아주시고 양쪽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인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요번에 팔꿈치를 필 거예요. 핀 상태에서 견갑골을 잡고 그 상태로 옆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정면. 자, 그 다음 손을 올려서 위에서 너무 많이 당기실 필요는 없어요. 견갑골을 잡아놓고 손이 갈 수 있을 정도까지만, 갈 수 있을 정도까지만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손목 튜빙을 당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튜빙을 밑에다 놓고 뒤로 밟아서, 뒤로 밟아서 손가락을 걸고 손을 뒤로 당길 거예요. 그 상태에서 뒤로 손목 운동을 해주시면은 팔꿈치 안쪽 인대에 자극이 가서 트레이닝이 될 거예요. 자, 그럼 튜빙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